자, 12명으로 구성된 무용단에서 인터뷰에 참가할 3명을 뽑는데 여자 무용수를 적어도 1명 포함하도록 뽑는 경우수가 210개래. 자, 그러면 자, 적어도 하나는 여자가 적어도 1명을 뽑는데 그러면 전체 뽑는 경우의 수에서 여자가 1명 더 없어야 되겠지. 그러면 여자가 1명 더 없다는 말은 남자를 모두 뽑는단 말이잖아. 근데 그게 210가지래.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12명 중에 3명 뽑는 거지. 그래서 12C에 3이라고 하자. 그 다음 남자만 모두 뽑는 경우는 어떻게 돼? 남자 수 C에 3이 되겠지. 남자 수가 모르니까 우리 X를 할게. 그 남자 수를 알면 여자 수를 알겠지. 왜냐하면 남자하고 여자하고 합해서 12명이니까. 오케이, 됐지. 자, 그러면 12C 3 뭐야? 12, 11, 10에 3, 1이잖아. 약분하면 어떻게 돼, 얘가? 222지? 그럼 얘가 뭐가 돼? 얘가 10이 되는 거 아니야? XC에 3이 10이지. XC의 3은 X, X-1, X-2, 3, 1인데 그럼 X, X-1, X-2가 얘가 60이 되는 거지. 됐지? 그럼 X가 5 되면 되잖아. 5, 4, 3이 60이지. 그래서 조심. 남자가 5명이지. 그럼 여자는 7명이 되겠지? 답은 5번이야. 조심할게.